2024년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에서 솔로 인기상을 수상한 김재중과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상이 아니라 한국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들의 수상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노력과 팬덤의 열렬한 지지가 결합된 결과였으며 K-팝과 트로트라는 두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했다. 김재중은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가수와 배우라는 두 영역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여왔다. 그는 최근 정규 앨범 발매와 아시아 투어를 통해 음악적 성취를 이어가는 한편 MBN 드라마 나쁜 기억 지우개에서 배우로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다방면에서 영향력을 발휘했다. 한편 전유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번 솔로 인기상 수상은 그녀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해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성과였다. 특히 아이유와의 치열한 경쟁 끝에 솔로 인기상을 차지한 그녀의 이야기는 팬덤의 열정과 그녀의 음악적 잠재력을 증명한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다. 김재중은 오랜 시간 팬들과 함께하며 그의 음악과 연기로 강력한 유대를 쌓아왔다. 그는 최근 정규 앨범을 발매하며 한층 성숙한 음악적 세계를 선보였고, 이를 기반으로 한 아시아 투어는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김재중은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자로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MBN 드라마 나쁜 기억 지우개에서 그는 깊이 있는 캐릭터 해석과 몰입감 넘치는 연기를 선보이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졌다. 이 드라마는 그의 연기력이 단순히 음악에서 확장된 것이 아니라 전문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수상 소감에서 김재중은 팬 여러분이 있었기에 오늘의 제가 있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과 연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랑을 보답하겠다고 약속하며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을 덧붙였다. 그의 솔로 인기상 수상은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나 배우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를 대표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다. 전유진의 솔로 인기상 수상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가 현대적으로 재조명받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 어린 나이에 데뷔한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와도 소통 가능한 매력적인 음악으로 탈바꿈시키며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대중 전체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전유진은 특히 이번 수상에서 대중적인 팝 아티스트 아이유와의 접전 끝에 승리하며 트로트 팬덤의 저력을 보여줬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아이유 같은 글로벌 아티스트와 경쟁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은 놀라운 일이었다. 그녀는 수상 소감에서 트로트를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팬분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 더 많은 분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겠다고 말했다. 전유진은 현재 MBN 한일 토텐쇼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그녀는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소통의 중심에 서 있으며 이번 수상은 그녀가 트로트 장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이번 K 월드 드림 어워즈에서 가장 주목받은 부분 중 하나는 UPI 공식 투표 앱을 통해 진행된 글로벌 팬 투표였다. 팬들은 7월 19일부터 시작된 투표에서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를 위해 끊임없이 참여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강력한 연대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투표 링크를 공유하고 투표 방법과 일정을 안내하며 치열한 캠페인을 전개했다. 특히 김재중과 전유진의 팬들은 전 세계적으로 투표 열기를 고조시키며 각자의 아티스트가 솔로 인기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였다. 투표 과정은 단순히 팬덤 간의 경쟁을 넘어 글로벌 팬덤의 결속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다. 팬들은 투표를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와의 유대감을 표현했으며 이러한 헌신은 김재중과 전유진의 수상으로 이어지며 더욱 특별한 의미를 더했다. 김재중과 전유진이 각각 K-팝과 트로트라는 서로 다른 장르에서 솔로 인기상을 수상한 것은 한국 음악의 다양성과 글로벌 확장을 상징하는 사건이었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현상은 이제 낯설지 않다. 하지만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장르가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까지 끌어들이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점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 김재중은 다채로운 음악과 연기로 K-팝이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글로벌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줬다. 그의 음악과 연기는 전 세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전유진은 트로트를 통해 세대를 초월한 소통을 만들어냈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음악 스타일을 개발해냈고 이를 통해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2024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는 단순히 시상식에 그치지 않았다. 이는 한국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조망하는 자리였으며 김재중과 전유진의 수상은 그 중심에 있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색깔로 팬들과 함께 축하하며 그들이 이룬 성과를 공유했다.
김재중은 앞으로도 음악과 연기에서 더 많은 도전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으며 전유진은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적으로 알리겠다는 포부를 드러냈다. 두 사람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의 다양성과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김재중과 전유진의 수상은 단순한 개인적 성취가 아니었다. 이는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상호작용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다. 팬들은 단순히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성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김재중은 오랜 시간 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해왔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바탕으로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전유진 역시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독창적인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김재중과 전유진의 솔로 인기상 수상은 단순한 시상의 순간을 넘어 K-팝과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다. 두 사람의 성공은 한국 음악이 가진 다양성과 팬덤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으며 앞으로 더 많은 아티스트들이 글로벌 팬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음을 기대하게 했다. 이번 수상은 단지 현재의 성과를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갈 한국 음악의 미래를 향한 희망과 비전을 제시한 자리였다. 김재중과 전유진의 여정은 이제 새로운 장을 쓰기 시작했다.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갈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